안녕하세요, 디스튜디오의 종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 다이어트 보조제이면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맨올로지컷이라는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고요. 요거는 레뷰에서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체험을 해보고 그 다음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제품은 푸드올로지, 저번에 제가 리뷰했던 그 푸드올로지에서 나온 다이어트 케어 제품이고요. 제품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맨올로지컷이라 적혀있고 하단에 다이어트 케어라고 적혀있고, 뭐 외관은 요렇게 생겼는데 이거 유튜브 광고나 주변에 광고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즘에 이게 다이어트 보조제 중에서 요게 굉장히 핫한 제품인데, 아, 파란 뚜껑 요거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인기가 있는 제품인데 외관은 요런 식으로 생겼고요. 아, 상당히 좀 뭔가 친숙한 느낌, 뭔가 패키지가 좀 예쁘장하게 생기고 눈에 잘 띄게 굉장히 잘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고, 상당히 친절한 게 하루에 세 번 두 알씩 먹으라고 어, 이렇게 표기까지 되어 있고, 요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통에 요런 게 안 적혀 있으면은 아, 까먹기도 하고 처음에 샀을 때 들어있었던 설명서나 그런 거를 계속 봐줘야 되는데 참 친절하게 이렇게 겉에다 적어준 거 <laughs> 그림까지 그려져 있고요. 아주 친절하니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이런 부분 때문에 친숙한 느낌인 것 같고, 원료 같은 경우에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이 들어있고 밀크 시슬 추출물이 있고 옥타코사놀 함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총 들어있는 용량은 천백 밀리그램 백이십 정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이 어떤 특성, 어디에 좋은지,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체지방 감소, 지구력 증진 기능성 향상, 간 건강 기능 향상, 요런 키워드로 되어 있는데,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만큼만 흡수를 하고 나머지는 지방으로 되는 거를 억제를 하고 이 부분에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옥타코사놀 사십 밀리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지구력 증진, 체력적인 부분에서 케어가 되고요. 실리마린 백삼십 밀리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이게 손상되어 있는 간 기능을 개선을 해주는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 하나로 체지방 감소, 지구력 향상, 그리고 간 건강을 케어할 수 있는, 그래서 올인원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요. 부원료로는 아르기닌, 마카, 타우린, 비타민 요렇게 또 부원료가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마카나 타우린이나 비타민이나 좀 여러가지 들어있는 게 많다 보니까 요거 제품 하나로 여러 부분에서 케어하기에 굉장히 유리하고요. 이거를 어떤 분들께 추천을 드리냐, 기름진 식사가 많으신 분들, 야식, <laughs> 야식 매니아 분들, 볼록 나온 뱃살이 걱정이신 분들, 뭔가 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전부 다 제가 해당이 된 얘기들만 있네요. 지속적인 체중 관리, 날마다 다이어트 계획만 <laughs> 세운다.
저를 약간 저격하는 듯한 그런 글들이 적혀있는데 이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고요. 다이어트 계획만 세우는 거, 야식, 기름진 거 그런 거 전부 다 제가 해당되기 때문에 저는 정말 유용하게 매일 꾸준히 챙겨 먹었고요. 열게 되면은 안쪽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냄새 같은 경우에는 그닥 뭐 아무런 냄새가 안 나는데 먹었을 때는 뒷맛이 좀 씁쓸한, 엄청나게 쓰거나 그러진 않고요. 제가 이런 약 같은 거를 그닥 먹는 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약간 입맛이 어린애들 입맛이다 보니까 쓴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먹었을 때 부드럽게 잘 넘어갔고요. 그리고 이 알약에 대해서 조금 거부감이 있는 분들, 저처럼 쓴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에다가 넣고 살짝 녹여가지고 마셔도 저는 괜찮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지금 대략 이 주 정도 먹었고요. 언제 먹어야 되냐, 밥 먹기 전 아니면 밥 먹고 난 후에, 그때 이제 바로 먹어주면은 효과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먹으면서 이제 기본적인 운동 같은 거, 근력 운동, 운동을 같이 겸해서 했었는데 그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요거는 말 그대로 케어 제품이고 보조제이기 때문에 요걸 먹는다고 해서 먹는 대로 빠지고 그런 게 아니고 관리를 하면서 얘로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면은 조금 더 살 빠지는 게 가속도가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 주 동안 지금 대략 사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은데, 이게 섭취하기 전에 그냥 이제 운동하고 런닝하고 그랬을 때는 빠지는 게 적다 보니까 체중계에 올라가는 게 조금 그랬었는데 먹으면서 운동까지 병행하니까 지금은 속도가 붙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제가 운동을 하면서 요거를 섭취는 하고는 있는데 식단 같은 거를 이제 조절해 가면서 뭐 야식을 끊는다던가 그러진 않고 있거든요. 야식도 먹으면서 식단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소 밥 먹던 대로 먹고 있는데도 제 이 주 동안 사 킬로그램가 빠진 거를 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만 봐서는 일단 다이어트 보조제로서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어, 회식 같은 거 좀 술자리도 요 근래에 이제 많이 늘고 그러다 보니까 회식 다음날에 피곤하고 그랬었는데 이게 간 기능 케어도 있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좀 개운한 느낌도 들고 술을 먹었을 때도 조금 더 개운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저는 효과를 봤습니다. 상당히 만족스러워서 꾸준히 먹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패키징도 이쁘게 생겨가지고 저는 업무 보러 나갈 때도 이거 가방에다 넣어가지고 챙겨가지고 다닙니다. 그 정도로 뭐 이쁘게 생겨서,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이 이제 이 제품을 볼 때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밥 먹기 전에 꺼내서 먹으니까 좀 많이 관심들을 가져주시더라고요. 그만큼 케이스도 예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상당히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게다가 백이십 정으로 용량도 넉넉해가지고 제가 이 주 동안 촬영을 하고 나서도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한번 사놓고 아, 좀 넉넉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다라는 그 좀 뭔가 심리적인 편안함도 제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처럼 이제 뭐 운동도 하면서 조금 다이어트 효과 그런 거나 이제 간 건강 챙기시고 싶은 분들, 그리고 요즘같이 뭔가 좀 지치고 기운이 좀 떨어질 때, 체력적으로 좀 떨어질 때 케어를 하고 싶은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요즘에 핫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저도 먹어보니까 확실히 좀 이 몸으로 느끼는 게 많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